2024년 11월 28일 목요일 추수감사절 새벽입니다. 함께하는 모든 분들께 신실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평강을 기원합니다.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20편입니다. 봉독합니다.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셀라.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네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편 20편은 전장에 나가는 왕의 승리를 위한 기도입니다. 지은이는 다윗입니다. 이 장면을 영화의 한 장면으로 연출해 본다면 전장에 나가기에 앞서 왕이 하나님께 승리를 위해 제사를 드리고 나와 이스라엘 백성들 앞 단상 위에 서 있는 상황이고, 카메라는 왕을 클로즈업 한 후 서서히 등 뒤로 돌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비춥니다. 비장한 선율이 배경음악으로 깔리며 기도가 시작됩니다.
기도자가 누구냐를 기준으로 시편 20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봅니다. 첫 번째 단락 1절부터 5절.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위해 기도합니다. 환난, 즉 전쟁이 발발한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왕의 기도를 들으시고 도우셔서 승리하게 하실 것이라는 기도입니다. 두 번째 단락 6절. 이에 대한 왕의 기도입니다. 백성들의 기도에 힘을 얻은 왕은 기름 부음, 즉 소명받은 자로서의 사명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락 7절부터 9절. 왕을 포함한 이스라엘 전체가 한 마음, 한 뜻이 되어 기도합니다. 하나님만 의지해 일어설 것을 바라며 하나님의 응답을 간구합니다. 어떤 이는 병거를, 어떤 이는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병거와 말은 당시 최첨단 무기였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첨단 무기의 보유는 전쟁의 승패를 가늠하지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지금 자기 진영에 첨단 무기가 있든 없든, 적들이 첨단 무기를 보유했든 말든 하나님만 의지하겠노라. 그러면 승리할 것이라 결연히 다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시편을 오늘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두 가지만 간추려 봅니다. 첫 번째는 경전을 묵상할 때 갖는 긴장감입니다. 이 긴장감은 성경을 문자적으로 읽고 해석하는 위험에 대한 경각심입니다. 시편 20편은 문자적으로 읽으면 민족주의 색채가 짙은 승전을 염원하는 기도가 됩니다. 간단히 줄여 야곱의 하나님 우리를 도우사 이스라엘이 전승하게 하소서입니다. 기도자가 여호와를 야곱의 하나님이라 부른 것은 야곱에게서 나온 12지파로 구성된 이스라엘을 염두에 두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언약의 계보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의 하나님은 야곱의 하나님이 되시지만 야곱의 하나님이 반드시 아브라함과 이삭의 하나님이 되는 건 아닙니다.
시편 20편이 상정하는 전쟁이란 단어가 오늘 우리가 당면하는 우크라이나, 팔레스타인, 한반도의 휴전 상황뿐만 아니라 민족 간, 인종 간, 종교 간, 경제적 계급 간, 성별 간, 연령 간 갈등과 차별과 혐오를 떠올리게 합니다. 적으로 낙인 찍은 미운 상대와의 불편한 관계나 분쟁에서 기도로 하나님을 내 편 삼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상대가 괴멸되길 바랄 수 있습니다. 정직한 기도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앙은 정직에서 멈추지 않고 성숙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오직 자기도 모르는 자기 마음을 하나님 마음에 비추어 면밀히 성찰함으로 성숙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거짓 정직도 있기 때문입니다. 성숙한 신앙은 어느 길이 하나님의 공의에 합한 길인지 찬찬히 살펴보게 할 것입니다. 미운 상대 역시 하나님께서 소중히 여기는 대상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가라지를 뽑으려다 곡식까지 뽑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순례자 여러분, 소돔 심판길에 아브라함의 청을 받아주신 하나님, 니느웨의 멸망을 바랬던 요나를 깨우치신 하나님, 잃어버린 드라크마 한 닢, 잃어버린 양 한 마리, 돌아온 탕자, 인류의 죄를 속죄하기 위해 십자가의 길을 선택하신 예수님, 이 모든 이야기들은 하나님께는 타자를 향한 배려와 포용이 먼저임을 알려줍니다. 나와 내 가족이 바로 이 타자일 수 있음을 아울러 셋의 하나님은 가인의 표로 보호를 받은 가인의 하나님도 되심을 잊지 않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기억하라입니다. 7절입니다. 어떤 이는 병거를, 어떤 이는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히브리어 원문에는 자랑하다가 아니라 기억하다, 자카르입니다. 자랑과 기억의 차이를 설명하지 않더라도 문제라면 심각합니다.
성경에서 잊지 말아야 할 동사가 기억하다입니다. 기억이란 한자는 마음의 뜻을 새겨 잊지 않다라는 뜻이지만 히브리어 기억하다는 의지적 행동이 반드시 따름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그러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노아를 기억하사 바람을 불어 물이 마르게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을 기억하사 롯을 소돔에서 구하셨습니다. 라헬을 기억하사 그녀의 태를 열어주셨습니다. 당신의 언약을 기억하사 이스라엘 민족을 이집트 노예살이에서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기억은 반드시 행동으로 시현됩니다. 그럼 망각한다, 잊다는 어떤 뜻일까요? 네, 그렇습니다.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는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잊으셨는가 라고 탄식했을 때 그들은 하나님은 왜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시는가 원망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나를 잊은 백성이라 하셨을 때는 말로만 머리로만 믿을 뿐 삶에서 긍휼과 공의를 실천하지 않음을 꾸짖으셨던 겁니다. 순례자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지 말고 기억하십시오. 기억하십시오. 바야흐로 대림절입니다. 기억하시는 하나님의 최고봉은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가운데 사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억하사 그리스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세상의 사망 권세를 이기셨으며 그리스도의 평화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사랑을 온전히 누릴 때 우리의 눈빛과 손길과 언어를 통해 그리스도의 승리에 대한 기쁨과 그리스도의 평화에 대한 감사를 이웃들이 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한다는 의미가 됨을 잊지 않길 바랍니다.
주님, 추수감사절 아침입니다. 습관적인 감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함으로 감사의 따뜻함이 온 몸과 영혼에 퍼져가게 하소서. 감사함으로 눈을 떠 하루를 시작하고 감사함으로 하루를 살며 감사함으로 하루를 마감하는 이 삶이 오늘의 삶이 되고 내일의 삶이 되어 주께서 부르시는 그 순간까지 이 땅에 사는 시간이 감사로 채워지게 하소서. 혹여 이런 생각이 올무가 되고 강박이 되어 억지로 하는 감사, 강요된 감사, 거짓 감사가 되지 않게 하소서. 감사할 수 없을 때 저의 연약함을 나무라기보다 나의 연약함의 눈으로 이웃의 연약함을 볼 수 있음을 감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함으로 감사하는 삶이 평생에 예배되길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